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송윤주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회덕동에 위치한 7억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릴게요. 분양가는 7억 3천만 원이고 대출이 5억이 나오기 때문에 실입주금은 2억 3천만 원입니다. 대지는 100평이고 전용 80평, 도로 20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건축 연면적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2개층을 사용하는데요. 50평을 사용합니다. 제반사항은 지열 보일러와 상하수도, 정화조를 사용하고요. 성남 모란 야탑으로 진입이 편리하고 차량 10분 이내에 학교와 마트, 병원 등 각종 생활 편의시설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집 어떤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외부로 나와봤습니다. 단지 내 도로는 6m로 차량 교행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으시고요. 지금 오늘 보여드릴 주택이 바로 이 집인데요. 먼저 주차장을 살펴보면 벙커형으로 차량 2대 주차가 가능하시고 이 앞쪽에도 주차 1대가 가능하십니다. 실내 안에 들어가서 하나씩 꼼꼼히 살펴볼게요. 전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실 사이즈는 여유가 있어요. 신발장 키 큰 장으로 4칸 마련되어 있고 가운데에 박스가 짜여져 있어서 벤치처럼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옆쪽에 일괄소등 버튼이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가장 먼저 주방이 보이고요. 스킵 플로어 구조라고 하기엔 조금 그렇지만 한 계단 내려오면 거실이 나옵니다. 먼저 거실부터 살펴볼게요. 거실 사이즈는 이 금액대에 알맞은 사이즈고요. 소재는 강마루와 실크 벽지로 깔끔한 모습입니다. 지금 등기구 같은 경우에는 직부등을 사용했고 위쪽에 삼성 휘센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구 배치를 이쪽이 더 넓기 때문에 4, 5인용짜리 소파 두시고도 여유가 있어서 한쪽에 안마의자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대쪽에 TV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 창호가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요. 창호 브랜드는 LX 하우시스 이중창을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거실 앞쪽에 있는 마당으로 나가볼 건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당으로 나와봤습니다. 여기 마당은 거실 앞쪽에 일부 마당인데요. 이 집은 건물을 빙 둘러서 잔디가 깔려져 있는 마당이에요. 앞쪽에 또 더 큰 마당이 있으니까 거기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옆에 집 보시면은 네모 반듯하게 잔디 마당이 잘 나와 있어요. 대지 면적도 똑같고 건축 면적도 같은데 분양가도 동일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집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저는 옆에 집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와보시면은 건물 옆쪽에 있는 마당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가는 길에 이렇게 디딤석이 시공되어 있고요. 아마 이쪽 마당이 활용도가 더 높으실 것 같아요. 이쪽에다 테이블 놓으시고 파라솔 같은 거 하나 놓으시고 가족분들과 야외 식사 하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마당까지 살펴봤고요. 다시 저는 실내 안으로 들어갈 건데요. 실내로 들어가는 길에 여기 보이시는 거는 창고는 아니고요. 바로 지열 보일러실인데요. LPG나 도시가스보다 난방비 절감에 아주 탁월합니다. 실내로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거실을 지나서 한 계단 오르면 주방이 나오는데요. 주방의 모습 살펴볼게요. 주방의 기본적인 구조는 디귿자로 되어 있고요. 별도의 식탁 자리가 마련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3구 인덕션과 후드가 나 있는 모습이고, 이 옆쪽에 넓은 조리대가 확보가 되어 있고 사각 싱크볼에 수전 그리고 환기창도 잘 나 있는 모습입니다. 이 아래쪽 보시면 식기세척기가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고요. 이 옆쪽에 밥솥자리 또 상하부장 넉넉하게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옆쪽으로 지금 비스포크 세대 들어가는 냉장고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주방 옆쪽으로 가면 지금 보조 주방이 하나 더 있어요. 이곳에서 이제 냄새나는 음식들 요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뒤쪽에 넓은 환기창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이 워낙 넓기 때문에 워시타워 수직 배치하셔도 되지만 병렬로 놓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1층의 마지막 공간, 공용 욕실로 안내해 드릴게요. 공용 욕실 가는 길에 위쪽에 보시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의 공용 욕실 모습인데요. 별도의 샤워 시설은 마련되어 있지 않고 양변기와 세면대, 거울로 이루어져 있고요. 스프레이건이 있어서 청소하시기는 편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1층의 모든 공간을 살펴봤고요. 저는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2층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2층의 구성은 마스터존과 서브룸 2개의 공용 욕실, 그리고 다용도실, multiroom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먼저 마스터룸 가는 길에 이렇게 multiroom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 공간은 서재로 이용하시거나 드레스룸 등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옆쪽에 마스터존이 있는데요. 부부 침실 공간 사이즈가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따로 별도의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 킹 사이즈 침대 놓으시고 화장대 놓으시고 TV까지 설치가 가능하게 나와 있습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채광도 아주 좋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이 옆쪽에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이렇게 오픈장으로 짜여져 있어요. 여기가 수납이 조금 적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멀티룸 공간에 거기다 붙박이장 짜시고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옆쪽에 부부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부부 욕실은 이렇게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어서 여기는 습식으로 사용하시고 또 세면대에 비데 설치되어 있고 거울장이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는 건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마스터 존을 살펴봤고요. 저는 첫 번째 서브 룸으로 안내해 드릴 건데 첫 번째 서브 룸 가는 길에 이쪽에도 세탁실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면적이 꽤 넓은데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세제용품들 여기다가 보관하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콘센트가 확보가 되어 있어서 다림질 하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용도실까지 살펴봤고요. 첫 번째 서브 룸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서브 룸 공간입니다. 여기는 가구 3종 세트 놓고 사용하시기에 충분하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도 잘 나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서브 룸 옆쪽에 있는 공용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2층에만 서브 룸이 2개이기 때문에 그 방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용 욕실 이용하실 것 같은데요. 안방의 욕실과 동일하게 샤워 부스로 마감이 되어 있고 또 세면대, 비데, 또 거울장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이 옆쪽에 두 번째 서브 룸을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서브 룸 공간인데요. 여기는 밖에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큰 전창이 마련되어 있어요. 여기도 침실 공간으로 사용하신다 하면 한쪽에다 침대에 놓으시고 이쪽에 책상 놓으시고 붙박이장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로만 테라스를 나갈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지금 2층에 계단 옆에 보시면은 여기로도 테라스를 나갈 수 있는데요. 2층 테라스 한번 나가 볼게요. 2층 테라스로 나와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나만의 카페테리아로 꾸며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닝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집의 모든 공간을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모든 공간을 다 살펴봤고요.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